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인도 난. 강력분 이백 그램, 드라이이스트 이 그램, 올리브유 십 그램, 설탕 십 그램, 소금 삼 그램, 요거트 육십 그램, 따뜻한 물 칠십 그램 준비. 넓은 볼에 준비한 모든 재료를 넣고 섞어주세요. 반죽이 고슬고슬해지면 오 분 동안 손반죽 해주세요. 완성된 반죽은 볼에 담아 뚜껑을 덮고 한 시간 동안 실온 발효해주세요. 한 시간 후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반죽을 여섯 등분으로 분할을 하고 둥글리기 해주세요. 덧가루를 뿌리고 둥근 모양으로 밀어 펴다가 한쪽 끝을 잡고 늘려서 물방울 모양으로 얇게 밀어 펴기 해주세요. 대팬을 준비하고 인덕션 칠 단으로 설정해서 삼 분 동안 가열해 주세요. 가열한 팬에 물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끓어오르면 반죽을 올려주세요. 기포가 크게 올라오면 뒤집어서 앞뒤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